봉준아, 근데 구애 댄스가 뭐예요?
예.
무화와공자님 아나사랑 십 점.
네, 나 궁금해서. 구애 댄스가 뭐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구애 댄스는 부금이 어떻게 돼요? 음. 구애 댄스 부금이 어떻게 돼요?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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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네. 구, 아니, 궁금해서 그래.
아니, 아니, 하지 마. 진짜로 하지 마.
네.
아니.
구애 댄스는 부금이 뭐예요?
아니, 부금 없어요. 아, 부금 없는데, 아니, 아니, 하지 마요.
아, 부금이 없어요?
아, 진짜.
아, 부금이 없습니까?
아, 하지 마. 아, 진짜.
시간도 더럽게 안 가는데 우리 구애 댄스 한번 볼까요?
아니,
직관.
아니, 아니, 아, 이거, 아, 이걸 왜, 아, 이걸 왜 출하는 거야, 진짜.
도쿄 화슬 틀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우, 저 그 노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자주 트네요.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노래만 들어도 흥분 아닙니다. 네.
아,
갑시다! 봉준아, 가자! 갑질이니까요. 나 방금 뭔가 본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죄송해요.
방금, 방금, 방금 본 거.
아니, 눈이, 아니, 눈이, 아니, 진짜 죄송해요.
아, 내가, 내가, 내가 지금 본 게,
아니, 아니, 진짜 눈이 죄송해요. 아, 진짜. 아, 제가 이거 처음 만나가지고 이걸 할 줄은 나 꿈에도 몰랐는데, 진짜.
자, 우리,
아, 눈이 너무 죄송해요, 진짜. 아, 진짜 눈이 진짜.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아, 눈이, 아, 눈이 죄송해요. 아, 눈이 죄송합니다.
어, 나 진짜, 나는 남캠이랑 오늘 합방한다 그래갖고 되게 기대 많이 하고 설레고 막,
아, 아, 나 진짜.
여기,
아니, 근데 눈이, 아니, 근데 눈이 좀, 이런 말 해야 돼, 좀 반한 것 같은데요?
미친, 아, 음. 어, 그래, 그래. 어, 어. 반한 것 같아?
예.
자고 가? 너 이제 누나, 누나 미리 얘기해줄 게 있잖아.
네.
이게 반복 효과가 되게 무서운 거야. 처음에는 자고가, 그럼 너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누나가 자고가 그랬대. 처음에, 아, 누나 왜 그래요? 막 이랬는데 너 지금은 자고가 그랬는데, 이게 반복 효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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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세요?
이게, 이게 반복 효과야. 너, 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빠져들고 이렇게 젖어드는 거야.
예. 아, 아, 근데 누님이,
어, 너 처음이랑 지금 약간 느낌이 달라졌어. 너 이제 조금, 그래, 차는 끊길 것 같긴 한데?
어.
뭐 이런 너 지금 그랬다니까?
음, 아니, 근데 누님 좀 약간 이런 말 하기는 몸매가 좋았네요.
뭘 과거형이야.
아니, 아니, 이거 다 숨기고 계셨네요, 누님.
누나 몸매 좋아.
음,
누나가 오죽하면 퇴직하고 나왔겠니.
어, 어, 누님이 좋아.
<clears throat> 자랑할 시간이 없더라고.
어, 어, 누님이, 아니, 근데 제가 이 여러 이제 여비제들이랑 합방을 많이 해봤는데, 어, 누님이 매력이, 어, 야, 아, 여러분들 즐겨찾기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즐겨찾기 좀 많이 해주시고, 제가 지금 캠으로만 지금 누나랑 소통을 하고 있는데, 제가 <laughs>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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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게,
감사합니다. 네. 뭐 다른 걸로 소통할 수도 있어? 캠으로만 소통해야지 우리가. 우리가 소통을 캠으로 해야지. 그럼 뭘로 소통할 건데?
아니, 내가 캠을 화면을 보면서, 아, 내가 캠 화면을 보면서 말하는 거지.
너 어, 시기 시기 뭘로 뭘로 소통하려고 지금?
아, 나 진짜로.
알았어.
어.
음.
그렇지.
그래, 다, 다른 소통하면 안 돼.
누님.
음, 음.
누님, 이런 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뭘 보시겠어요?
호랑 풍류가 한번 틀어주세요. 예, 형님들.
알겠습니다. 네, 바로 갑니다.
진짜, 오늘 이 갑질회사 마지막 게스트, 우리 아나 누나에게 여러분들 무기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많이 부탁해가지고, 어, 정말 죄송한데, 무기역 좀 여러분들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잠시만요.
무기옥이 뭐야?
아, 누님 보시면 안 돼요.
아, 정말?
비아이님 아나사랑 십 점.
아, 고맙습니다. 팬가입 좀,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팬가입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고맙습니다. 지금 팬가입이 정확하게 이천팔백인데 삼천 번까지 갈 수 있습니다, 누님.
모감자님 아나사랑 십 점.
이천구백칠, 이천구백십사.
예, 이천구백칠이죠. 삼천 번째까지 바로 가드리겠습니다, 누님. 예, 삼천 번째까지 바로 가드릴게요. 여러분들 삼천 번째 팬가입까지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님 아나사랑 십 점.
한 개씩 화력 좀 많이 높여가지고 계속 많이 좀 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누님. 예.
감사합니다.
와, 근데 누님 컴퓨터 터질라 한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어, 지금 봐봐, 이거 렉 걸리잖아, 이거.
와이엔유주비님 피부간식 고맙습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팬가입 고맙습니다. 삼천 번째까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코나인 의무기동님 아나사랑 이백팔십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점.
아, 삼천 번째, 와, 삼천, 삼천 번 끝났습니다.
와, 이쁘니.
마도우님 아나사랑 십 점.
와, 벌써? 뭐 이렇게 빨라?
최고래님 아나사랑 십 점.
누님, 이게 미라클. 미라클이라는 거예요.
공주두둥님 아나사랑 십일 점.
예. 누님이 오늘 방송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고 잘해주시니까 시청자분들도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구백사장병일님 아나사랑 십
와,
하나씩 이렇게 팬가입 해주시는 건데,
남태훈님 아나사랑 백
감사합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저 진짜로 거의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팬 모은 게 이천팔백 명이었거든요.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하루에 몇 명씩 이 년 동안 모은 팬이었는데, 아, 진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년, 이 년 동안, 음. 아, 누님이 잘하셔서 이게 다 팬가입 하는 거죠.
네, 열심히 할게요. 아, 저 진짜로 이렇게 막 그 유명하신 분들하고 합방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음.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오늘 사실 걱정 되게 많이 했어요.
금플레이어님
어.
네. 아,
피부간식
아, 근데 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신청하게 된 거예요?
옴 냠냠.
아니, 저는 제 거 방 공지 올리려고 아프리카 업을 들어갔는데 인기글에 그게 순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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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팽이님님
있더라고요.
어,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뭐지?
아나사랑 십 점.
그래갖고 그냥 되게 가볍게 신청을 했어요.
음, 아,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 예.
어. 아니, 그냥 뭐, 그냥 재미삼아 하려면, <laughs> 그냥 뭐, 왜냐면 이 컨텐츠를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음.
아, 이거를, 이분, 이 컨텐츠를 이제 비제이랑, 어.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하려고 지금 몇몇 지방 계신 선배 bj 분들한테는 얘기를 좀 해놨는데, 부금 틀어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선배 비제이들한테는 얘기를 해놨는데, 그러니까 스타트를 못 끊었던 거예요. 누구를 해야 되지?
아, 아, 근데 선배 bj 누구가 있는데요?
저요?
예.
어, 제가 원래 이렇게 게임하고 운전 비제이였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가지고 난닝구 오빠, 예, 리니지 난닝구 오빠를 또 하려고 합방하려고 했었고, 그 다음에 민호 오빠, 허민호님, 음, 민호 오빠, 네네, 네, 그 대전에는 가르마,
아, 닝구 형님? 음, 음. 아, 아, 좀 약간 덩치 크신 분. 아, 먹방 하시는 분. 네네네네. 아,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왜, 왜, 왜 안 했어요, 근데?
네. 아직 그 솔직히 말하면 남캠하고 합방하는 데 대해서 약간 걱정이 좀 있었어요.
블랙사공공일님 아나사랑 십 점.
아니, 근데 누님 지금 남캠의 정의를 모르시는 것 같아. 왜 저한테 계속 남,
남자 캠은 남캠 아니야? 나는
아, 그래,
보고있다뽕님 아나사랑 십 점.
여자 캠, 여캠.
누님이, 아, 누님이 그래. 그래서 계속 남캠, 남캠 하시는 거구나.
응, 남자 캠은 남캠, 여자 캠은 여캠.
어.
고수님 아나사랑 십 점.
아, 아, 오케이. 일단은, 네, 노래 좀 끄고, 예, 말 좀 할게요, 여러분들.
네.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팬가해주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삼천팔십일 번째까지, 아, 진짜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누님, 그걸 아셔야 돼요. 남캠은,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들이 이제 캠 방송하는 거, 그걸 남캠이라 해요.
네. 어, 어, 남캠 아니구나.
아프리카에서는. 난 못생겼으니까 아니지, 나는.
아니야, 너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
어?
응, 괜찮아. 어, 왜냐면 누나 남동생 못 봤는데 시청자들이 한 번씩 누나 남동생 보고 되게 놀래거든.
구신꿈꽃도님 아나사랑 십 점.
그러니까 이건 종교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여러분.
왜요? <laughs> 네, 네.
동생이 예수님을 되게 좋아해.
아, 아, 네네네.
그러니까 불교를 믿는데 예수님을 좋아해서, 그러니까 수염이랑 헤어스타일이 예수님.
어.
응, 그러니까 어, 어, 시청자들이 되게 놀라요.
아, 그래서 좀 약간, 아, 많이 놀래구나.
그래가지고 저는 봉준님 뭐 괜찮아요.
음.
나쁘지 않습니다.
아, 진짜요?
네.
어, 아, 근데 누님, 이렇게, 아우, 많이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 아, 근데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어, 나도 나도 진짜 걱정 많이 했어.
아니, 왜냐면, 갑자기 뜬금없이 저기 그 뭐냐, 유턴해라, 막 이런 그걸 갑자기 들어가지고, 아, 오늘 방송 뭐 망하는 건가 이랬는데, 난 솔직히 말해서 세 명 중에서 누님이랑 한 게 제일, 예, 개, 어, 진짜로.
어. 아, 응. 재밌었어? 오예.
어, 내가, 어, 오케이. 어, 내가, 아, 내가, 내가 이렇게 좀 약간 방송 임하는 거는, 어.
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누님 진짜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아, 진짜. 역시. 아니, 근데 누님, 다음에도 같이 한번,
어, 나는 언제든지 컨텐츠 많으니까.
어, 정말로. 예.
음.
제가 뭐 또 그 뭐냐, 컨텐츠 할 때 혹시 초대하면은, 어, 진짜로?
네. 아, 좋지, 좋지. 아, 왜냐면 나는 아직, 아니, 왜냐면 아직까지 내가 그런 게 없으니까.
아니, 아니, 이렇게 하고 또 다음에 모른 척 하지 마세요.
아, 이게 그거지, 그거. 그 뭐야.
뭐요?
그거, 그거. 어, 타이머 종료. 저 옷 갈아입고 올게요.
아, 네네네네.
네, <laughs> 옷 갈아입고 올게요.
어, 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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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옷 갈아입고 오세요.
아, 여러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타이머, 어, 타이머가 종료됐어요, 여러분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이게, 왜냐면 이게 십 분 의첸이라 가지고, 어, 타이머가 종료가 돼서, 아, 누님, 아, 성격 엄청 좋으시네. 어.
야, 이게 벗는 건 금방인데 입는 게 어렵구나.
아, 걱정, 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 난 제일 재밌었는데? 어. 다음에 구레구레팸이랑 같이 해가지고 딱 하자고? 어, 재밌을 것 같다. 한번 제가 짜볼게요. 근데 내가 누님한테, 어, 부산 올 수 있냐고 한번 마지막으로 물어봐야겠다.
어, 누나 부산 야방 자주 가.
어. 아, 진짜로?
응.
아, 근데 누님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돼. 초면인데 왜 제 옆에서 옷을 갈아입으세요?
짜잔!
아니, 깜짝 놀, 아니, 누님 뭐, 저랑 뭐 불알 친구예요? 예?
아, 나 불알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여기 옆에서 이렇게, 어, 깜짝 놀랐네. 어.
<clears throat> 뭐 봤어?
아니요, 아니요, 본 건 아닌데. 아니, 누님, 그러면 약속 한 번만 해주세요. 다음에 진짜 부산 한번 오는 걸로.
오케이.
아, 진짜로.
응, 아, 진짜로.
정말로?
어, 나 좋아요.
뭐 좀 약간 제가 컨텐츠 짜가지고 이렇게 같이 한번 하는 걸로?
뭐 소개, 소개팅 됐어?
진심으로. 아, 아,
아, 소개팅 없어?
아, 근데 누나, 아, 누님, 솔직히 말해서 처음 봤을 때는 그냥, 그냥 이런 말씀 드리면 좀 나이 먹은 이모 느낌이었거든요.
아, 이런 씨.
아니, 근데 지금 가면 갈수록 누님한테 점점 빠지고 있어. 소개팅에도 누님이 전혀 하나도 안 할 것 같아. 나이 빼고는. 정말.
너 그러다가 내 놈이 나중에 나오면
아! 아!
누구? 누구?
아! 욕봤어! 잠시만!
누구?
어, 누님! 오, 끝났다.
누구?
오케이.
누구? 누구?
어, 누님, 야, 욕봤어 있다. 그래.
그게 누군데?
어, 나이대도 비슷한 것 같아.
누군데?
그렇지.
누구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님, 다음에 제가 소개팅에서 올게요.
그 누구지?
제가 소개팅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형님 있어요. 아, 진짜로. 아니, 어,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아, 이건 맞아.
아, 잘생겼습니까?
진짜. 잘생겼어. 마흔 살이야.
아, 나이가 너무 많다.
아, 누님 나이도 생각해야지.
아, 남자는 서른 넘으면 안 되네.
아니야, 누님 나이도 생각해야 돼.
아, 그래?
아, 그래. 누님이랑 별로 차이 안 나 보이는데.
하정우 닮았어?
어.
아, 그래?
아, 누님, 아니야. 나이는 뭐 극복할 수 있어. 괜찮아. 음.
앞자리 사야?
음. 아니, 이번에 사 됐어. 이번에 사.
이번에.
이번에 사. 아, 그래도 누님도 곧 있으면 사 되니까 뭐 괜찮지 않나?
나 아직 멀었거든.
또이또이하면. 많이는, 많이는 안 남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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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는 안 남았잖아요, 누님.
많이 남았어.
예. 많이 남았어요?
어, 어, 야, 어딜 째려보는 거야.
아, 그래? 아, 그러면, 아니, 누님, 누님
응.
늑대님 아나사랑
하나 물어볼게요. 누님이 좀 약간 추구하는 나이는 몇 살 정도가 적당하세요?
돈 많고 하정우인데 개
일단 군대는 갔다 와야 되지.
아, 그, 아, 그건 당연한 거. 그러니까, 아니, 누님, 누님 나이에 군대 안 간 사람 만나면 누님 범죄예요.
<laughs>
쇠고랑 차세요. 예?
누나 근데 쇠고랑 좋아해. <laughs> 아, 농담이에요, 여러분. 진짜 농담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누님, 어느, 몇 살 정도가 딱 적당하세요?
네. 아, 농담이에요. 너, 누나는, 아, 그냥 모르겠는데.
예. 아니, 그냥 딱 말해. 그래야지 딱 내가 이게 또 딱 소개팅 할 때도 괜찮지.
아니, 누나에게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아니, 그냥 누나가
누나는 몸매 봐, 몸매. 누나는 나이는 별로 안 중요해. 음, 몸매가 좋아.
어느 몸매, 허벅지 뭐 이런 다 있을 거 아니야. 뭐 허벅지라든지 아니면 뭐 진짜 초콜릿 복근이라든지 아니면 뭐 좀 약간 애플 힙, 좀 힙이 올라갔다든지. 아니, 누님 이렇게
남자가 올라갈 건 힙이 아닌. <clears throat> 아니, 뭐 콧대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네.
내가 한번 그러면 다 목욕탕 데리고 가지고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
아, 신, 신검?
누님. 예, 어, 어, 내가 신검 한번 해볼게.
음. 신검, 신검? 응.
내가 신체 검사 한번 해봐가지고 내가 좀 약간 어, 괜찮은 사람, 괜찮은 사람 있으면 내가 소개를 딱 해줄게.
신검, 네. 아, 진짜 농담입니다, 여러분. 농담입니다. 네. 네.
어, 그렇게 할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진짜,
<laughs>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오해하지 마세요. 네, 농담입니다. 물론 농담 속에 약간의 진담은 있어요. 물론 그건 있겠지. 어, 근데 농칠의 진삼. 어, 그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어, 봉준아, 너 내 이상형이야.
음, 아,
이거는 농칠에 해당합니다.
아, 그렇게 얘기하세요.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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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런 식인 거예요.
아, 아.
네. 농칠의 진삼, 요 정도.
음, 아, 농칠의 진삼.
네. 음, 네.
음, 아, 그, 아, 그, 이렇게 말씀하니까는 바로 이렇게 와닿네요.
너 느낌 와닿지?
네. 아, 근데 누님 이런 말 하기, 누님 이거 잘 드세요?
그래. 나 이거 장난 아니야. 나 완전히 꽐라야. 난 두 잔만 먹으면 이제 바닥을 보여.
아이, 그게 아니라 누님 못 먹어요, 술은?
어, 완전 못 먹어.
아, 그래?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장난. 눈 풀리고.
아, 다음에 저기 뭐냐, 술 먹방 하면 이렇게 하면, 어.
내가 전에 한번 술 먹방 한번 했는데 시청자들이 다 기함했어.
아, 진짜로?
그날 시청자 한 명 한 명 다 잡아가지고 다 비꼬았대.
아, 음. <laughs> 왜, 뭐라고?
왜 그러고 살아? <laughs> 이러면서
그러면 안 돼. 아, 눈이 술 먹으면 안 되겠다. 아, 눈이 술 먹으면 안 되겠어.
다 뭐라 그러고 다 혼내고 막 그 다음날 오니까 막 시청자들이 자기들끼리 단합이 너무 잘 되는 거야.
어.
그래서 니네 왜 그래?
<laughs>
무슨 일이 있었어? 누나 시련을 한번 왔, 시련이 한번 닥쳐오고 나니까 저희가 단합이 됩니다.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아, 그랬구나.
어.
어, 오케이. 아니, 누님 그러면은 다음에 진짜 딱 소개팅이나 아니면은 뭐 퀴즈, 예, 컨텐츠 있으면은, 그리고 누님 컨텐츠 있을 때도 저 한번 불러주세요.
어, 그냥 컨텐츠 해도 진짜 어, 누나
아, 누님 너무 유쾌해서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언제든지 언제든지.
진짜로. 나 누님한테 반했어. 근데 내 방 시청자분들도 어, 즐겨찾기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내 방 시청자분들도 좀 많이 반할 것 같아.
네.
어, 재밌으시고.
아 그래 사촌 맞아. 그만해. 아이고 정말. 뭐 왜 뭐.
진짜로?
어 사촌이에요. 예, 사촌 맞는데 그 버프를 안 받았어. 왜 안 받았냐면 나는 진짜로 내 맘대로 방송하고 싶은데 괜히 이미 어, 사람을 어, 민폐 끼칠까봐. 왜냐면 여러분 지금 나 입 터는 아니 말하는 거 봐서 알잖아요. 저는 정말 제 맘대로 말하는 사람이에요. 어, 저는 제 맘대로 말하고 막 욕하고 싶고 막 놀고 싶고 저는 사실 정치나 경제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제 방송에서 까요. 그 사람 그렇게 하면 안 돼라고 까요. 어, 별풍선 오십 개 제한, 장난해? 국민의 기본권이 재산권 행사를 방해해? 막 이러면서 정말 많이 까요. 그래서 전 제 맘대로 방송하고 싶어서 어, 그래서 어, 숨겼어요, 처음에.
아, 진짜?
어, 처음에는 아예 숨기고 모르는 척하고 방송을 했는데 어떻게 이게 밝혀졌냐면 처음에 숨긴 이유가 두 가지였어.
어,
일. 괜히 민폐 끼치기 싫고 내 맘대로 방송하고 싶어서.
음,
이. 나는 방송 나이가 팔십칠 년 토끼띠인데 이 아이가 방송 나이가 팔십육 년인 거야.
어.
내가 언니인데. 그래가지고 고민을 했어. 나는 엠비씨에 있을 때부터 몇 년째 팔십칠 년이었는데 이미 막 네이버에 쳐도 다 팔십칠 년으로 나오는데 얘가 방송 나이가 팔십육인 거야. 그래서 와, 씨, 이걸 어떡하지?
어, 어.
버프 받으면 좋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나이를 그래!
아, 오픈해야 되니까?
버프를 포기하고 나이를 지키자!
아, 포기를 했구나.
그래서 내가 팔십칠 토끼를 지켰어요. 근데 방송한 지 한 한 달 좀 지났는데 갑자기 채팅창에 디바 제시카 본닉으로 와가지고 언니!
아, 어.
<laughs> 이거 처음에 내 처음에 모르는 척.
아,
여러분 유산익이에요. 아닙니다. 본인 아니에요. 근데 채, 어, 근데 채팅창에서 시카다!
유산익이야. <laughs> 유산익.
제시카다! 시카다! 우와! 언니래! 뭐 누구예요? 둘이 무슨 사이야? 근데 우리 사촌 언니예요.
아,
막 해맑게.
아, 제시카님이? 아, 그렇게 된 거구나.
그래서 내가 어 그래 시카야 고마워. 음 고마워.
아,
들어, 들어가. <laughs> 어, 다시 보기 지울 테니까 들어가.
다시 보기 치면 되니까.
그랬는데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어, 아, 저 사람이 팔십칠 토끼가 방송닉이구나.
아, 음, 그래서 그렇게 된 거구나.
어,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고 또 얼마 안 있다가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여러분 팔십칠 토끼보단 많습니다만 그래도 저는 어립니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아, 삼십 대 초반이구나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시카가 학력 위조 뭐가 나오면서 본인 나이를 또 밝혀버린 거야.
음. 아, 음, 음.
본인 실제 나이를, 걔 방송 나이 팔십육도 아니고 본인 실제 나이를 밝힌 거야. 근데 이제 사람들이 또 다 와가지고 저기 죄송한데요. 디바 제시카가 그 나이라는데 혹시 아나님은 진짜 몇 살이세요? 그래서 내가 삼십 대 초반을 마지노선으로 지키고 있었는데 아, 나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버프 달라고 할걸.
아, 아, 이런 슬픈 사연이 있었네.
<laughs> 누나가 원래 처음에 올 때 진짜 역캠이었어, 누나가.
아, 진짜. 아, 이런 슬픈 사연이 있었어.
누나가 서른 살을 지키려고 그랬다, 진짜.
진짜.
<clears throat> 여러분, 근데 그렇지만, 그렇지만 저 어립니다.
아, 나 진짜 이런 슬픈 사연이 있었구나. 음.
여러분 생각하세요.
아, 그만해! 좀, 아, 좀 어리다고 좀, 제발! 아, 나 진짜 무슨, 아씨, 뭐 계속 어리다고 있어.
<laughs> 아, 씨!
아, 진짜.
너! 누나 있어?
어?
누나 있어?
누나, 누나는 없어요. 제가, 내가, 내가 제일 맛.
누나 없어. 형이 있어? 맞이야?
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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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막내같이 생겼어.
아, 나 미치겠네.
아, 응.
아니, 잠시만. 누님 아까 페이크 쓴, 쓴 거일 수도 있겠다.
뭐, 뭐.
마흔 살 요빠사님이 생각해보니까 누님보다 동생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누나 앞자리 삼이고, 그 다음에 마흔이 되려면 아직 좀 남았어.
그건 맞아? 확실해?
몇 년 남았어. 어, 진짜 일 년도 아니고 몇 년 남았어요, 여러분. 네, 몇 년 남았어요.
맞아?
아, 지금 채팅창이 저 기가 막히게 아주 그냥 나이들을 추측들을 하고 있는데, 전 이, 놀라운 거는 이 와중에 아직도 서른둘을 치시는 분이 계세요.
응.
이 와중에.
아, 그러면 그것만 딱 말해줘.
어, 뭐.
서른두 살 위. 아, 오케이, 오케이.
위지, 위지, 어.
아, 이제 더 이상 물어보지 마. 여자의 나이는 물어보지 않는 거라고 했어.
어, 위지. 누난 생방송에서 막 허리 사이즈, 몸무게 이런 거 다 재.
그래. 어, 그건 다 말할 수 있는데, 나이는 못 말하는 거지.
근데, 어, 나이는 안 되지. 어, 여자의 신비감이지.
그래, 나, 그래, 나이는 말하지 마.
음, 여자의 신비감입니다.
어. 그래, 지켜줘, 지켜줘, 진짜로.
지켜주세요. 내가 딴 거 지켜달라는 거 아니잖아.
음.
나이를 지켜줘.
그래. 어, 다른 거는 다 이제 괜찮은데, 나이만은, 나이만은 지켜줘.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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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네, 지켜주세요.
어. 아, 일단, 아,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아이, 더 이상 그만해.
네.
아, 진짜.
어, 그만해, 그만해.
그래. 어, 그러면은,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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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버블디아님이랑도 그거 있겠네?
그러니까 버블디아는 시카의 외사촌이야.
응.
시카는 나의 외사촌이야. 근데 외사촌의 외사촌은 촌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엄마, 우리 엄마의 오빠의 딸, 그러니까 나의 외삼촌이 시카의 아빠야.
아,
그러니까 우리는 사촌이 맞아, 정확하게.
어. 아, 그럼 남이네, 그러면.
어, 근데 요쪽은 시카의 외사촌이잖아, 디아는.
어.
근데 물론 어렸을 때 같이 놀고 막 했어.
음. 아, 아, 진짜로?
왜냐면 디아가 우리 집하고 되게 친했거든. 그래서, 그리고 애도 되게 착해.
음,
그래서 친하고 같이 많이 놀았고, 그 우리 집도 외가 쪽에서 같이 계속 놀고, 심지어 저희 인스타그램도 시카가 가르쳐줬어요.
음. 아, 진짜로?
왜냐면 제가 컴맹이라서.
음,
그렇지만, 그렇지만, 네, 그 bj 일은 제가 괜히 패될까봐 이미 걔네는 다 자리를 잡았잖아.
음.
그래가지고 버프 없이 그냥 했는데 후회가 돼요.
아, 후회할 필요 없어요, 누님.
<laughs> 이렇게 나이가 나올 줄이야.
지금 충분히, 충분히 만 이천 명 앞에서 누님을 알렸고, 이제 진짜 누님 이 그 뭐냐, 매력을 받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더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아, bj 명가?
아니, 근데 누님, 진짜 제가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누님 혼자서 막 이렇게 웃고 이러는 거 보니까 나이가 확실히 있어요.
<laughs>
예. 왜냐면 우리 어머니가 어렸을 때 진짜 딱 이랬거든요. 정말로. 다른 사람 얘기하는데 그거 안 듣고 그냥 혼자서 <laughs> 막 웃고, 어. 그 확실히 나이가 있는 거는, 어, 딱 그게 이게 느껴지네. 음.
나경민자레라님 아나사랑 십 점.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이 얘기는 딱 여기까지 하고, 어, 어, 저는 여기서 딱, 예, 네, 저는 이제 딱 여기서 딱 마무리하고, 음.
네. 우리, 넌 이제 뭐해? 넌 이제 가는 거지. 응. 미안한데 가서 뭐해? <laughs> 아, 누나한테만 얘 음소거 잠깐 마이크 잠깐 끌까?
아니, 하지 마!
아니, 아니 난 네가 가서 뭐 하는지 되게 궁금해서 그래.
아이, 뭔 소리야. 어, 왜 궁금해요, 누나!
아니, 그러니까 사귄 지 얼마나 됐어?
어?
사귄 지 얼마나 됐어?
사귄 지 이제 한 팔 개월?
아유, 다 했네. 아유.
뭔 소리예요, 뭘 다해요!
아니, 그러니까 사귄 걸 다 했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 연애, 연애.
아,
그럼 팔 개월 때는 주로 뭐 해?
팔 개월 때는 주로 그냥 뭐 이제 똑같이 남들이랑 똑같이 이제 저기
아, 남들이랑 똑같이?
아, 저, 아, 이 누나 미치겠네, 진짜.
남들이랑 똑같아!
아니, 남들이랑 똑같이 영화 보고 밥 먹고 이게 데이트한다, 이 말이죠. 아, 진짜.
아, 동거 중이에요?
아, 아니야. 동거 아니야.
안 하는 조건으로 사귀기로 했다고? 그 가능해?
아니, 누나. 아니, 진짜 진심으로.
음. 아, 진심으로.
진짜 진심으로 다음에 컨텐츠 할 때, 진짜로 봄이랑 나랑 누님이 유쾌하게 좀 상담 좀 해주세요.
진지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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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상담. 어, 또, 원래 내 컨텐츠가 상담이야.
아니, 어때? 아, 진짜로.
그러니까 원래 내가 하는 게 누나의 상담실이라는 상담을 하는데, 상담실에서는 연애 상담, 성상담, 어, 그다음에 가족 상담, 이런 거 다 해요.
그니까, 근데, 어. 아니, 내가 이거 데리고 올게, 봄이를.
어, 진짜 와도 돼요.
진짜로.
어.
어, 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상담을 딱 받으면 되겠다.
네, 와도 돼요.
어, 그럼 재밌겠다.
오.
어.
그땐 자고 가?
아, 뭐, 봄이가 오는데 자고가. 아, 진짜.
아니, 내가 볼 권리가 있지.
뭘 봐, 뭘 보는데요, 누나.
아니, <laughs> 야!
아니, 뭘 보는데요, 봄이랑.
아니, 그 보미를 본다고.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팔 개월 된 연인은, 어? 그러니까 그럼 네가 와서 만약에 자고 가면 보미는 나랑 자, 너랑 자?
그만해. 아, 좀 그만해, 좀.
알았어. 알았어. 보미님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예, 초면에 죄송합니다.
나 미치겠네, 아.
네. 아니, 직관, 네. 저는 직관이 좋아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케이, 잠시만. 내가 좀 챙기고.
음. 천천히 해, 천천히. 시간 없으니까.
어. 아, 누님 너무 재밌네. 아, 진짜. 아, 누님 진짜 진심으로 다음에 봄이랑 한번 찾아올게요.
네, 네. 아, 진짜 놀러와, 언제든지.
어. 아, 근데 누님.
골반 뽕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그냥 내 거예요. 골반, 골반이 있나 내가? 아, 나 원래 라틴 댄스 선수였어.
어, 아, 진짜로?
음, 원래 춤추는 사람이었어.
어, 아, 근데 누님 이런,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원래 갈 때는 이제 포옹을 하고 가거든요. 예.
책임질 수 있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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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은, 아, 아, 책임 안 질 테니까 그냥 갈게요.
<laughs> 그래, 그냥 가는 게 좋겠지?
예. 어.
어.
아, 여러분들, 저는 알겠습니다.
삼십 대 여자는 잘못 건드리면 안 돼. 책임져야 돼. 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오늘, 예, 방송, 어, 딱, 어, 누나 방송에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파이 집들이 방송까지 마무리 잘하고 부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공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누님은 계속 방송하실 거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저는 이제 방송 시간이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제가 갈 테니까 누님 계속 방송하고 계세요.
네, 가는 거 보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여러분 잠깐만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